너무 늦은 시간인가? 음. 애기 다 있으니까 받기가 쉽진 않네.
어, 여보세요?
어,
어,
뭐해?
여기 순천 놀러 와 있다.
순천?
응,
내한테 이 분의 시간을 더.
어, 얘기해라.
어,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어,
자, 니 그 우리가 똥을 싸잖아. 니 똥 닦는 거 배운 적 있어?
어, 배운 적 있냐고?
똥, 어, 우리 성교육은 배웠잖아.
잘 기억도 안 난다.
어, 똥 닦는 거 배운 적이 없지.
어, 그런 기억은 마땅히 없는데.
그렇지. 니 똥을 왜 닦노?
응,
똥 닦을 때.
어, 비데 쓰는데.
아, 그러니까 비데 말고 똥 닦을 때, 비데는 뿌리는 거잖아. 똥 닦, 이제 비데 없는 공중 화장실 갔을 때 똥을 닦을 때 이제 그 쭈그려 앉아 말고 아변식이라 하지.
응, 응,
그 의자 앉아 하는 것처럼 앉아서 할 때 그 똥을 닦을 때 니 위에 닦아?
앉아서 쌀 때. 뒤로 닦지.
그 뒤로 닦는데 이게 자세가 의자에 앉아서 닦아 아니면 나는 나는 은거주춤이거든.
살짝 일어나서 닦아야지.
<laughs> 어, 그 기마 자세 벌선 자세.
응, 응,
아, 그렇구나.
응.
뭐 안 그래도 이게 궁금해갖고 일단 뭐 알겠다. 일단 니는 은거주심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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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알겠어. 고마워. 뿅. 은거주심이 좀 많지. Hey, yo, brother.
응, 전화했나?
살아있네. 자다 깬 목소리야?
아, 아니, 아니.
야, 궁금한 게 하나 있다. 갑자기 존나 궁금한데.
어, 어, 묻지 마라.
아니, 아니, 물어야 돼. 이게 왜냐하면, 와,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
어,
니 어디서 똥 닦는 거잖아. 똥 닦는 거.
어,
똥 닦는 교육은 받아본 적이 없지.
어.
니는 똥, 똥 닦을 때 자세가 왜 돼?
여보세요?
궁디 하나 들고 있지.
<laughs> 들고 있다고?
어, 어,
뭐, 아, 아, 궁, 궁디 이 자세 자체가 그 들면은 은거주춤 그 기마 자세 그, 그 자세인가?
어. 아니, 한쪽은 붙여놓고 한쪽은 띄고.
어? 아, 아, 그, 딱 앉아 있으면 한쪽 엉덩이만 들고 닦는 거야?
그래.
왼쪽 엉덩이야? 오른쪽 엉덩이야?
휴지 걸려있는 쪽.
오른쪽, 오른쪽, 아, 휴지가 왼쪽 들리나?
화장실마다 다르잖아.
아, 그럼, 야, 그게 위치에 따라 네 왼쪽 들 수도 있고, 오른쪽 들 수도 있는 거야. 손, 이, 오른손잡이하고 <laughs> 왼손잡이가 그거 따라 달라지는 거 아니야?
어, 아니지, 그거 등신도 아니고.
아, 아, 나, 아니, 나는 엉거주춤 이래 같았거든.
아, 맞나.
어, 근데 이게 보니까 사람들마다 똥 닦는 요령이나 이 자세가 다 다르더라고.
그래, 다 다르겠지.
어, 그래, 그래, 친구들은 뭐 왜 싸노 싶어, 어이 닦노 싶어갖고, 야, 니 쭈그려 앉아서는 할 수 있나?
어,
니 쭈그려 앉아 뭐 하는 거야, 이가?
뭘 쭈그려 앉아.
똥 쌀 때가 이제 푸세식이 있고, 요, 뭐, 좌변기 있고, 그 푸세식 있고 이렇잖아.
아, 어, 어. 난 다, 다 하지.
쭈그려, 쭈그려 못하는 애들 있잖아. 왜, 균형 감각 없는 애들.
네, 아, 그 정도는 다 하지. 군대 가서 쭈그려 앉으라 하는 경우는
음, 어, 아무튼 간에 니는 그 휴지 위치에 따라 이제 왼쪽 궁디, 오른쪽 궁디 이게 다를 수도 있다는 거네.
어, 어,
어, 신기하네.
뭐, 보통 그런 거 아이가?
아니더라.
아이가.
어, 기마 자세, 이게 벌 받는 자세가 제일 많고.
아, 두 개 다 뛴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니, 니 이거는 처음 알았나?
존나 힘이 좋은가 봐.
지난다, 지난다.
어, 어, 희한하네.
어, 이게 뭔가 궁디 자체가 이게 또 왜 보면 공공시설 같은 데 이래 보면은 왜 커버인데 더러울 수가 있잖아.
어, 어,
막 뭐 궁디 막 종기 있고 막 이런 더러운 새끼들도 있을 수 있잖아.
어, 그렇지, 어, 어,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거기 엉덩이 대기도 좀 싫어. 그럼 보통 보면 이 뭐 휴지를 좀 깔아놓고 이래 뭐 누구나 아니면 아예 살짝 이 살짝 뛰어갖고 막 막 종아리 터지듯이 이래 막 근력으로 버텨가면서 똥을 싸고 하잖아.
어, 아, 맞나.
아, 아니가 니는 그렇지 않나?
어, 난 그냥 대충 닦고 그냥 앉는데.
아, 아, 신기하네.
어, 뭐 존나 힘들게 사.
아, 그래, 뭐 갑자기 뭐 그게 궁금했다.
아,
어, 음, 신기하다.
어, 존나 희한하네. 니답다.
이, 음, 아주 궁디 들고. 아, 일단 뭐 알겠다.
어,
조만간 접선 한번 하자.
어, 네, 알았다.
어, 야, 복자.
어야, 응, 응.
음, 뿅. 됐어. 궁디.
여보세요?
에이, 브라더.
아, 브라더.
와우. 잘 지내?
What's up? 왜, 왜? 무슨 일이고?
목소리 듣고 싶어 전화해봤다.
아, 그렇지. 아무튼, 참.
뭐 딸내미 재우느라 못 받는다 이래 생각하고 있었지.
어. 아, 오늘 펜션 놀러 왔다, 펜션. 문경이다, 문경.
와, 놀러 갔어?
어, 어, 어.
둘째 다 데리고?
어, 어, 다 들고 왔지.
아, 한번 니 내한테 그 한 일 분, 이 분 시간 좀 줘봐.
왜?
내가 존나 궁금한 게 있어서 그래.
뭔데? 얘기해봐라. 내 통화 얘기 괜찮다. 오늘 전부 단체로 와가지고.
어, 야, 니 그 어렸을 때 우리 뭐 성교육 이런 건 했잖아.
어.
받아본 적 있잖아.
뭐, 어, 뭐라고?
성교육, 성교육 이런 거는 받아본 적 있잖아.
어, 어, 어.
근데 있다 있다.
받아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잘 생각 네가 공부 안 해서 간다.
<laughs>
그 있는데 똥 닦는 거 누가 가르쳐 준 적 없지?
어. 뭐라고?
아, 똥을 닦는 거, 똥 똥을 누면 똥 닦잖아.
아, 그건 부모님 가르쳐 주잖아.
어, 부모님 그걸 가르쳐 줘?
부모님 가르쳐 주지.
어, 우리 아버지하고 엄마는 똥 닦는 거 안 가르쳐 줬는데?
가르쳐 줘. 부모님 가르쳐 준다.
아니, 야, 그, 어, 신기하다. 이거 가르쳐 준 사람 오늘 처음 보네.
어, 가르쳐 주지.
야, 그 자세가 다 다를 거 아니야, 사람마다.
어,
야, 니, 니는 똥 닦을 때 어떻게 닦아?
고추 밑으로 닦지.
고추미, 아니, 어, 그러니까, 앉아있으면 무릎하고 무릎 사이 앞, 배, 배꼽 쪽에 밑으로 예, 손을 집어넣고 이래서 싹 닦는.
그렇지, 고추 밑으로 넣지, 손 집어넣고.
와, 신기하다. 야, 니 최초다.
왜?
아, 전부 다 이제 손을 뒤로 해서 닦는데, 이거 고추 밑으로 하면 이, 그 쌍방울 그쪽 밑으로 이제 손을 집어넣고 닦, 닦는 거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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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닦지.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래 닦잖아. 여자들도 왜? 그렇죠, 그렇게 닦잖아.
여자도 그랬다까?
아니, 여자들 닦으려면 그래 닦잖아.
<laughs> 아, 지- 어.
그러니까 엄마들, 엄마들이 똥 닦는 거 가르쳐주는 거 그래 가르쳐 준다니까.
아, 근데 그게, 그래 하면은 그게 생식기 쪽에 변이 묻고 이렇게 하면은, 그 뭐, 박,
그건 딸내미, 딸내미들이고 아들은 상관없지.
아, 아들은, 아, 그렇구나.
어차피 상관없지.
아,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돌았니? 그 뭐 또 유튜브 또 또 요즘 유튜브 각 잡고 있지 지금.
야, 아니다, 그런 거.
아, 그 아니야 뭐.
크리에이터다고. 크리에이터라고.
야, 네가 또 유튜브 각 잡고 있는구나 또.
각 잡고, 각 잡 뭐, 아니다, 그런 거.
맞는 것 같다. 안돼 안돼 그렇다. 아 근데 그 다른 다른 다 공동이 뒤로 딱 나가더라.
아니, 앞으로 닦는 사람, 네가 처음이야.
<laughs>
이 보면 나는 엉거주춤해갖고 얘 막 그 반기마 상태에 벌쓰는 자세로 이렇게 닦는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니는 그 뒤로 닦는데 그 내가 자세가 왜 되노 물어보니까 그 오른쪽 궁디를 들고 닦는다 하는 거라.
아, 그 새끼 원래 그렇다. 좀 이상하다, 그 새끼.
<laughs> 근데
이 새끼는 좀 약간, 우리 남들이 다 새로 닦았대, 전혀 가로 닦아. 그런 새끼.
근데 니는 서서 닦는다 하대.
그 새끼, 그 새끼는 미친 새끼고. <laughs> 아니, 서서 어떻게 닦아?
어, 어,
똥이 이건 묻잖아, 서로 서로.
어?
아니, 공동이에 만약에 이렇게 큰 똥 보면은, 물똥 같은 놈이 엉덩이, 엉덩이 묻잖아.
어.
그러면은,
엉덩이 그렇지 그렇지.
데칼코마니가 되잖아. 묻으면은. 약간 엉덩이끼리 일이 더 많다.
이 엉덩이.
데칼코마니, 데칼코마니.
음, 아.
아,
아무튼 간에 일단 그 쌍방울 쪽으로 닦는 거는 최초다, 이가.
어. 아니, 그러니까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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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알 밑으로 해라.
어, <laughs> 수기가.
엎드려가, 숙이가, 그렇지.
어, 어, 특이하네. 그 뭐 한번 뭐 보여달라 할 수도 없는 게고, 그거는.
놀았니?
와우.
<laughs>
아, 이거 신기하네. 이거 내가 계속 이거 정보 수집을 하고 있는 중인데, 어, 이거 그 밑으로 그건 처음이네.
어,
신기하다.
어, 아씨야. 이거 때문에 전화했나?
어? 아, 와.
이 새끼야, 그것 때문에 전화했냐고. 아무 전화를 한 게 아니고, 이 새끼야.
어, 여보세요?
에이, 브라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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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지.
한잔하고 있나? 집이야?
응.
그럼 뭐 시끌벅적하노?
응, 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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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티비.
아, 야, 궁, 궁금한 게 하나 있다.
응, 뭐,
니 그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성교육 같은 거는 이래 배우잖아. 근데 똥 닦는 거는 네가 배운 적이 없지.
야,
야, 어, 그래, 존나 궁금해서 가는데, 니는 똥 닦을 때 왜 닦아? 자세가 있을 거 아니야?
야, 몰라, 두 다리 사이에 손 넘어가고 닦지, 뭐.
어?
다리 사이로 손, 손 넘어가 닦지.
와, 야, 다리, 다리 사이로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당긴다고? 쌍방울 쪽으로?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뒤로 해가지고 올리고, 뒤로. 손 뒤로 해가지고.
야, 니 헷갈렸지? 순간.
응, 응.
그 자세는 앉아가지고 하는 거야? 아니면 좀, 나, 내 같은 경우에는 좀 엉거주춤 약간 벌써듯이 이래.
아이, 아니, 돌아다니, 근데.
아,
밤 열한 시, 밤 열한 시에 집 전화해가 돌아다니.
아, 갑자기, 갑자기 궁금해갖고.
아,
어,
어, 어?
어, 아무튼 간에 니는 그, 뭐, 앉, 앉은 자세에서 하는 거야, 그러면?
응, 응, 응.
한쪽 궁디 들고? 어, 그렇구나. 어, 우리 언제 봐?
아, 조만간이다. 나는, 나는, 나는 자보자.
조만간 언제? 얼굴 한번 보입시다.
나는 자보자, 그래도. 그래, 그래. 나 한번 자보자.
뭐 연락해라, 뭐.
와우, 니다니.
와우.
알겠다. 푹 자기라.
음, 음.
음, 뿅.
I'll be back.